여기 해도 된대. 네? 해도 된대. 그럼 여기다 우리 쉘터 치자. 어. 야, 쉘터를 치고 옆에 놔뒀다가 이거를 안에 넣, 넣고 쉘터를 넣어보자. 이거 넣어보자.
그게 뭔 말이지?
테이블.
자, 테이블 넣자고.
어, 그러면 우리 테이블 의자 안 꺼내도 되잖아.
아.
아침에 얼었던, 얼어있던 얼음을 보온되는 디팩에 넣어왔더니 아직도 얼음이 있어. 장사팩 잘 안 들어간다. 어저께 산에 가고 오늘 바다 보러 왔습니다. 바로 다이렉트로. 집사람이 싫어하던데. 일단 밥 먹고 다시 와서 캠핑하도록 할게요. 그래도 여기는 평지잖아. 어? 산길 계단은 아니다 이가. 이거 미친 거 아이가? 어? 어저께 그, 그 산길을 걷고 오늘 바닷가 오고. 누가 보면 미쳤다 카지.
네, 수고하십시오. 어, 추워. 아, 내복을 안 입었잖아요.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아, 춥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어디 가야 되지? 안녕하세요. 그냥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그러면 안 되겠나? 꿀꽈배기. 꿀꽈배기. 과자하고 라면하고 몇 개 사면 되겠다. 과메기도 팔아. 저 뒤 과메기도 팔아. 과메기도 팔아.
그러는데.
아. 편의점인데.
아니, 갈매기는 두루미를 판다니까. 스무 마리.
어, 예, 예, 예.
안장만 원, 안장만.
이, 이건 뭐예요?
아, 그거는 팔십만 원.
과메기 손질해서 먹어야 되는 거죠?
예, 예, 예.
야, 이, 이거 뭐지? 나, 이거 나무는 뭐예요? 나무, 나무.
엄나무예.
온나무?
엄나무, 어.
<laughs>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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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먹. 어, 물 두 개 꺼내고. 웨하스 어때? 맥주 안주. 웨하스, 웨하스. 어, 김치 하나만 하고 라면 터지, 터질, 터질 듯한 맛김치 여기 있네. <laughs> 미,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진짜? 진심이야? 저거, 요거, 요거, 어, 그거 두 개만 안 되겠나?
저기가 저거 하나, 저거 두 개. 요거 두 개에 우리 맥주 하나. 맥주, 맥, 요거 두 개에 맥주 하나.
이거 못 먹어.
다 못 먹어. 남자.
참나, 그럼 댓글에 사지를.
패자는 앞으로. 아니야, 이미 슬기가 샀어. 어차피 지갑 차에 있어. <laughs> 막내 들고. 막내가 든데 막내 하나씩 들어, 하나씩. 자, 그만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우리 사이트로.